성향이 뭔가 성실하게 열심히 하고 싶은 성향도 있는데 나를 좀 가만 내비둬. 이 성향도 똑같이 써요. 점수가. 간섭 좀 하지마. 나를 좀 가만 내비둬. 이것도 똑같이 써요. 이 성향 점수가. 그리고 혼자 사 차원으로 빠지는 점수 세 개가 똑같아요. 뭔가 열심히 성실히 하는 점수, 혼자 사 차원에 빠지는 점수, 아무, 아무도 날 좀 안 건드려 그냥 내비뒀으면 좋겠어. 이거 세 개가 점수가 똑같아요. 제일 얕게 가는 건 부모님 힘을 최대한 활용해서 내가 빨리 성장하는 거. 이것저것 배워요. 도움 주신다고 할 때. 뭘 배운다라고 하면 그 배우 빨리 습득하는 방법은 요 수업에서 같이 논하면 되죠. 성향을 이렇게 하면 좀 빠를 수 있습니다 라고 제안을 드리, 드릴 수가 있겠죠. 이 수업 끝나면 좀 이렇게 이해되는 만큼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어요. 글로 써봤으면 좋겠어요. 글로 쓰고 써보면 받치는 감정이 있어. 짜증나, 그래도 싫은데 이런 거 그거 날리세요. 날리고 다시 한번 보고 그래도 또 받치는 감정이 있으면 또 날리고, 그리고 이제 다 받치는 감정 어깨 딱 놔두면 그 다음 생각이 나요. 아, 아버, 아버지가 뭐 이거 도와준다고 했지. 그럼 내가 뭘 해보면 좋을까 하고 그쪽으로 또 사고가 열려요. 지금 감정이 막고 있기 때문에 도움을 주려고 해도 안 받아들여질 확률이 높아요. 아직은 어리니까 모르는데 나중에 엄청 후회해요. 시간 낭비했다는 걸 알게 되고 아버지의 힘을 빌, 빌릴 수 있었는데 그걸 활용 못했다는 거 나중에 시간이 갈수록 알게 돼요. 되게 힘들게 알게 되거든. 감정을 날리면 그 힘을 갖다 쓸 수가 있어요. 아버지 환경의 힘을, 감정을 날리면. 감정 날리라는 말 무슨 말인지 알겠죠?